You and I, we can fly. 넌 또 다른 나, 난 또 다른.
손 놔도, 오, 형이 손 놔도 될 것 같아요.
그래.
와, 문 진짜 커.
와.
저기서 봤던 것보다 훨씬 커 보여. 마치 그 어벤져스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 히어로가 돼가지고 전투를 위해서 좀 준비, 준비하고 약간 스카웃된 <laughs> 그런 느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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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깜짝아. 우와. 아, 다 예상하고 있었던 그런.
아, 어, 그치.
아, 전 괜찮습니다. 멋있게 걸어가야 돼요, 여기. 우와, 이게 뭘까? 안녕하세요.
이 다니엘이라는 친구는 최연소 지원자네요. 어, 아이고, 표정 봐.
제가 정말 애기였을 때부터 노래를 매우 좋아했었어요. 그래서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진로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다가 들어온 것 같습니다.
와,
키 엄청 크죠? 와, 비율, 비율, 와. 와, 신기하다.
그.
제가, 제가 우리 앉아야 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다행이다. 십일. 와, 십일. 숫자가 늘어났어.
아, 여기 있는 사람만큼 숫자가 바뀌어. 두 명 들어왔으니까. 다음은 누가 오실까?
모르겠어요. 왠지 엄청 잘생기고 멋진 분 들어오면 주눅 들 것 같아요. 그죠?
아니야, 너도 충분히 잘생기고 멋있어.
진짜요? 아니면서.
아우. 아, 지금.
아무 노래나 일단 쳐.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 아무 노래 아무 노래 아무 노래나 들어봐. 아무 노래 아무 노래 아무 노래나.
감사합니다. 이제 또 들어온다, 또 들어온다, 또 들어온다. 아, 왜 이렇게 다 잘생기셨지? 오, 귀엽다.
어우, 인물이 네.
너무 예쁘게 생겼다.
양정원 군은 목소리를 좀 중점적으로 들으실 수 있을 때가 오면은 그때 좀 들어주세요. 되게 매력 있어요. 어리네요. 네, 이 친구들 뭐 열여섯, 열일곱 다 이러니까.
Girl, girl 말해주지만 바로 지금 Baby 같이 올라가자 하늘 위로. All I wanna do is give me you. Yeah. Okay, mo, yeah. Girl, 뭐가 중요한지 baby 바로 맞출게. 지금 오자마자 시계 찾지만 나는 너를 훨씬 아끼지 baby. 네가 원한다면 난 잘게.
목소리 좋다.
어새 따위는 안 통하니까. Girl, 말해줘, girl, 말해주지만 바로 지금 Baby 같이 올라가자 하늘 위로. All I wanna do is keep with you.
잘한다. 와, 저분 대박이야.
내 아니면